이게 삼순이가 새끼들 데리고 있을 때 같이 있던 삼순이 새끼는 아니고 그때 제가 브라운이라고 이름을 붙여줘서 꼬리가 길고 싹 없어졌다가 저렇게 멋진 고양이가 돼가지고 다시 나타났네. 자부는 척 하지 마, 임마. 먹어, 먹어, 먹어. 맛있지? 며칠 전에 창문 너머로 보던 회색 새끼가 요만했는데 이거는 또 삼색이네. 제가 삼순이 새끼들하고 같이 밥 먹던 브라운인데 저건 순놈인데 며칠 전에 회색이도 저놈이 데리고 다니던데 왜 의미가 없이 아빠가 데리고 다닐까? 쟤는 벌써 추루 한 개 뚝딱 했습니다. 담장 위에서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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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먹어. 내가 옆에 있는데도 도망을 안 가는 걸 보니까 어디 사람들이 주는 밥을 먹는 자리가 있는가 본데. 계속 매일 밥을 보충하고 보충하고 했거든요. 근데 도통 만나지를 못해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며칠 전부터 이렇게 얼굴을 잠깐씩 잠깐씩 보이네.
사료를 먹는 걸로 봐서는 두 달 된 것 같아요. 크기가. 맛있나? 맛있냐고. 끝까지 저기 앉아가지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게 아빠 고양이가 맞습니다. 나는 착각을 해가지고 제가 어미 고양이인가 했는데 그날 회색 새끼 보는 날 회색 새끼 옆에 있더라고. 근데 돌아서는데 보니까 땅콩이 있었어, 분명히. 어미는 아니라는 이야기죠. 회색을 데리고 여기서 계속 밥 먹고 있던데, 응? 누가 있나? 누가 있나? 경계를 하는데. 먹어. 풀가에 난 잡초보다도 더 작지요. 그릇 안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보시는 영상에서는 크게 보일지 몰라도 굉장히 작은 고양이입니다. 혹시 내 차 엔진룸에 들어가 가지고 있나? 거기 <laughs> 차 엔진룸에서 계속 이게 회색도 여기서 봤었고 삼세 요것도 여기서 봤는데 내 엔진룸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. 뭐가? 여기 있잖아. 아저씨 밥자리에 네 밥 먹으러 오면은 네가 다 클 때까지 밥은 충분히 줄 수 있다, 아저씨가. 아직 구미에 3마리나 더 입양을 보내야 되는데.
또 여기 너희들이 여기 또 들락거리면 또 날 보고 중성화시키라고.